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 사는 일기 미사일TV입니다. 오늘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최근 경제 상황이 너무 탄탄하고 CPI와 PPI도 하락 속도가 둔화되었으며 결정적으로 근원 PCE 기준으로 하락폭에 대한 예측치가 너무 낮아졌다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결국 파월 지수라고 불리는 PCE는 인플레이션이 통제가 되지 않는다는 인식을 심어주며 시장에 지대한 악영향을 미쳤고 그로 인해 시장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장은 프리장부터 폭락을 하기 시작했지만 악재로 인해서 결국 힘을 제대로 내보지 못하고 전약 후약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결과 다우존스 마이너스 1.02%, S&P 500 마이너스 1.05%, 그리고 나스닥은 마이너스 1.69% 폭락하며 전형적인 약세장의 형태를 보였습니다. 이번 PCE 발표는 예상했던 것보다 더 안 좋은 결과였고 생각보다 다음 주 시장의 하락폭이 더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락폭이 더 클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가장 기본적으로 전월 발표 수치가 변경되었던 것을 지적하고 싶은데요. 우선 헤드라인 PCE는 5.4%로 나와 예측치였던 5.0%보다 대폭 상승했고 전월 5.3%보다 약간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래에 보이는 근원 PCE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4.7%로 예측치 4.3%보다 훨씬 높으며 전월 4.6%보다도 높게 나왔습니다. 이걸 보면 이상한 느낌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저번 달에 저렇게 수치가 높았고 CPI랑 PPI가 모두 하락폭이 둔화됐는데 이건 왜 이렇게 하락폭을 크게 잡은 걸까 하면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전월 수치가 변경되었습니다. 먼저 헤드라인 PCE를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라인 PCE의 경우 두 달 연속으로 수치가 0.5%씩 하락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전월에는 분명히 5.0%가 나온 상태였고 어제까지만 해도 예상치는 나와 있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발표 때는 예측치가 5.0%로 그대로 나와 있었고 전월 수치가 5.3%로 변경되어 나왔습니다. 즉 지금 보니 전월 수치가 맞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근원 PCE도 마찬가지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2개월 연속으로 0.3%씩 하락했고 하락폭이 둔화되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예측은 4.3%로 내놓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발표 직전에 전월 수치가 4.6%로 변경되었습니다. 그 말인즉슨 근원 PCE도 마찬가지로 지금 와서 보니 전월 수치가 맞지 않았다는 말이 됩니다. 전월 PCE 지수는 1월 27일에 발표되었습니다. 이때 주식시장은 PCE 지수가 하락하고 있으니 인플레이션이 꽤 잡히고 있겠거니 생각했을 겁니다. 그렇게 주가를 한동안 더 끌어올렸죠. 그런데 지금 와서 보니 전월도 우리가 생각했던 그 수치가 아닌데다가 오히려 전월보다 더 상승을 했다. 이게 시장에 더 큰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더 정확하게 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살펴보려면 지금은 전월 대비를 한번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전년 대비 PCE는 2020년 팬데믹 이후로 급격하게 상승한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헤드라인 PCE는 작년 12월부터 상승폭이 증가하다가 이번 달에 최고의 상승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월 대비 근원 PCE도 마찬가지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프상으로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12월부터 다시 상승폭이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거기에 오늘 또 시장의 문제가 될 법한 경제지표가 더 발표되었습니다. 미국의 개인소득과 소비지출 지표인데요. 첫 번째로 미국 개인소득은 예측치보다는 낮은 폭으로 상승은 했지만 최근 1년간 전월 수치 중 두 번째로 높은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두 달 연속으로 0.3%가 증가했지만 이번에는 그 두 배인 0.6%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더 심한 문제로는 미국 GDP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소비와 관련된 개인 지출이 최근 1년 중 가장 높은 축에 속하는 1.8%가 나왔습니다. 특히나 두 달 연속으로 마이너스 지출을 기록하더니 수치로만 봤을 때 전월 대비 약 20배 가까이 상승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임금 상승률도 전월에 비해 높았고 소비도 전월에 비해 높았다는 사실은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미국 경제의 견조함, 그로 인한 소비 활동 증가, 그에 이은 인플레이션 상승, 이 모든 과정의 결과인 금리 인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어제만 해도 올해 금리 인하는 있다 없다로 하루 종일 갈팡질팡하던 시장은 결국 올해 금리 인하는 없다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고 현재 페드워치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금리 인상 예측치로 인해서 한동안 미국 증시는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의 조정은 1, 2월에 있었던 거품이 빠지는 과정이며 나스닥 기준으로 11,000포인트까지는 건강한 조정이라고 생각하며 그 이상 하락할 경우 추세 이탈로 인해 더 큰 하락이 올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단기 하방 추세선을 하향 돌파한 상태로 다음 주에 현재 상황을 안정시킬 만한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모멘텀마저 잃은 지금 하락 추세를 끊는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PCE 발표 이후 여러 인사들의 인터뷰가 이어졌습니다. 이들의 연설로 인해서 나스닥 마3, 마4를 막아준 느낌인데요. 가장 먼저 연준의 중도 비둘기파인 필립 제퍼슨 연준 이사는 미국 통화정책 포럼에서 노동 수요와 공급의 지속적인 불균형과 서비스 부문의 임금 비중이 높아 높은 인플레이션이 느리게 내려갈 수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JP모건의 제이미 다이먼의 파월 까기를 의식한 것처럼 현 상황은 과거 인플레이션 상황과는 다르고 지금의 연준이 전임 연준보다 더 많은 신뢰를 갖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외에도 오늘은 최근에 세트처럼 함께 붙어 다니는 듯한 느낌이 드는 매파 인사들인 제임스 불라드 총재와 로레타 메스터 총재가 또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더 이상 폭락이 없었던 이유는 이 둘의 인터뷰가 가장 큰 이유였다고 생각합니다.
이 둘은 이전까지만 해도 전 FOMC에서도 자신들은 50bp 금리 인상을 주장했다고 말했고 그때도 지금 생각은 다르지 않다면서 빅 스텝 금리 인상을 주장했었습니다. 가장 먼저 대표 매파 제임스 불라드 총재는 미국 경제는 디스인플레이션이 진행 중이라고 신뢰할 수 있는 상황이고 미국 경제는 연착륙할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70년대와 비교해서 연준에 대한 기관 신뢰도는 상당히 높고 현재 인플레이션은 2021년 인플레 쇼크가 일어나기 전 수준이기 때문에 연준의 인플레이션 목표는 몇 분기 내로 실현 가능하다고 예상했습니다. 급매파치고는 상당히 유한 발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로레타 메스터 총재의 발언도 마찬가지로 평소와는 달랐습니다. 여전히 금리를 5% 이상으로 인상해야 한다는 기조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5% 이후에 우리가 얼마나 더 위로 올릴지는 그때 가서야 알게 될 것이라는 역시 이경영님의 진행시켜 스타일을 제대로 보여주었는데요. 그러나 다음 발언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3월 FOMC에서 금리 인상폭에 대한 것은 아직 판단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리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회의에서 내릴 전술적 결정이라면서 얼마 전까지 보였던 50bp 금리 인상에 대한 확신에 찬 모습에서 한 발자국 물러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도 오늘 연설이 있었는데요. 연착륙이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생각하고 미국의 경제 펀더멘탈이 좋고 전년 대비 인플레이션은 하락폭이 둔화되었지만 여전히 하락 중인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고용시장이 여전히 견조하고 근원 물가도 여전히 높다는 악재성 발언을 했지만 이는 현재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시장에 크게 반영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직까지 70년 통계인 2월 하반기는 하락장이었다가 1승을 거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음 주에도 여러 가지 경제지표들이 발표될 예정이지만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를 바꾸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제 PCE 지표가 당장은 미국 증시에 부정적인 결과를 낳는다고 한들 우리가 겪을 미래는 똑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경제가 성장하는 만큼 주식시장도 함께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세계는 4차 산업으로 열심히 뛰어가고 있고 대표적으로 챗GPT, 전기차의 자율주행, 반도체 같은 분야들은 계속해서 유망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주도하는 회사들은 대부분 미국 회사들이며 그 회사들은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미국 증시에 편입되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미국 증시가 상승하지 못할 것이라고 보는 것은 마치 지금 전교 1등이 인서울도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잠깐 전교 1등이 전교 10등을 한다고 해서 쟤는 인생 망했다고 손가락질 하던가요?
아니죠. 이번엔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렇겠지. 격려해주지 않으시나요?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전교 1등은 미국이고 그 1등이 2020년과 2021년 2년 동안 너무 공부를 열심히 심하게 한 과부하로 인해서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잠시 성적이 좋지 않은 것뿐입니다. 조금 쉬고 나면 충분히 1등 자리를 차지할 것이고 우리의 계좌는 날아갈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런 시기에도 전 세계 1등은 미국이 맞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